일단은 경기가 시작했으니까 경기부터 일단 보면서 들어가죠. 빨리 시작해야 빨리 끝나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경기가 길어지면 보는 사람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빠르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나 이런 거 잘 저거 해 보시고 좀 이상하거나 막 그러면 말씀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야울. 일단 11시에 포도님, 그다음에 7시에 지플님 위치를 하고 있죠. 제가 지플님이 되게 잘하시는 걸로 제 기억을 하거든요. 잠깐? 지플님 원래 테란이었나요? 아, 그렇구나. 그럼 상태 몬토스인가요, 이메? 그렇군요. 테테전은 생각도 못했네. 나 오늘, 아, 그렇네. 아, 맞네. 오늘 잘못하면 테테전, 그렇군요. 완전히 잊고 있었네요. 이게 테테전, 그래요. 제가 몇 번 얘기했는데 테테전을, 잠깐, 아니군요. 제가 테테전 잘 모릅니다. 예. 그래도 기본은 볼 줄 알아요. 네. 기본밖에 모른다. 근데 뭐 빌드가 뭐가 좋다 막 이런 것까지는 제가 자세히는 몰라요. 어떤 빌드가 더 좋다. 그리고 테테전은 빌드빨이 제일 적은 종족이 아닌가요? 제가 알기로는. 이 빌드빨로 이게 뒤집을 수가, 그러니까 뭐 저저전이나 푸푸전은 빌드로 이렇게 확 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테테전은 그런 경우를 많이 못 봐서. 아, 물론 이제 뭐 원팩 더블이냐 뭐 투스타냐 뭐 이런 극단적으로 갈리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일단은 뭐 양쪽 다 극단적인 빌드를 선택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지금 예, 뭐 특별하게 뭐 극단적인 빌드나 그런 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 테란 브금은 정말 좋단 말이죠. 이렇게 좋은 고 신나는 브금인데 테테전이라니. 렉.
일단은 지금 barrack을 띄웠고요. 팩토리 지으면서 포도님은 준비를 하고 있고, 거의 빌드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인구수가 한 1 정도만 차이가 나고 나머지는 빌드가 거의 똑같은 것 같습니다. 뭐 누가 특별하게 뭐 대단한 걸 하거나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가스 조절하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서 앞마당 똑같이 먹고 있습니다. 이게 그 구닥 리그, 그러니까 구닥이랑 에이스랑 가장 큰 차이가, 아니, 구닥 대 에이스를 하면은 이게 구닥 내에서 게임을 할 때랑 구닥 에이스 할 때랑 이게 차이가 뭐냐면, 이게 무난한 경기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무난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앞마당 먹고 이게 좀 극단적인 게 좀 덜 나온다는 말이죠. 쉽게 말하면 경기 시간이 길어진다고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중반 경기도 좀 많고. 아, 3테란조군요 오늘. 와, 근데 3구닥 1 에이스네요 오늘은. 그렇죠. 예. 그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화면 움직이면 그래픽이 계속 깨지더라고요. 방송 저도 보는데. 내 것만 그런지 모르겠어. 제가 그 방송 이거 화면도 보거든요. OBS 화면 띄워지는 것도 보는데 거기서는 안 깨지는데 출력할 때만 이게 깨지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도 그거 몇 번 봤거든요. 이게 화면 뭉개지는 게 왜 뭉개지는지 모르겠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거 저 연구를 좀 많이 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도 저 해보고 설정을 되게 많이 바꿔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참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래픽카드 문제인가? 드라이버도 업데이트 했는데 그래도 저번에. 아무튼 컴퓨터 성능 문제인 걸로. 제가 돈 많이 벌면 컴퓨터 한 대 사겠습니다. 네. 자, 저희 집에 책상이 없어가지고, 예. 저희 방송하는 환경 만약 이거 보면 진짜 눈물 나실 겁니다. 예, 참. 예, 참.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일단 서플로 입구 좁혀놓고 있고요. 그 다음에 vulture 나와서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뭐 인구수도 똑같고 팩토리가 3개까지 늘어났고, 이게 정석적인 그냥 그 앞마당 먹고 vulture 싸움 하는 테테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분들이 게임을 많이 <laughs> 하셨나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테테전 같은 경우 뭐 트렌드가 많이 바뀌질 않거든요. 예. 이렇게 vulture 나와서 뭐 마인업해서 마인, 그렇죠. 마인업해서 마인 매설하고, 이렇게 초반에 vulture 싸움으로 가다가 후반에 탱크 싸움으로 가다가 탱크 싸움에서 결론이 안 나면 배틀로 갈 거예요. 네, 그거는 거의 똑같아요.
뭐 특별하게 뭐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테테전의 그런 트렌드? 아, 보는 데는 무리가 없나요? 야, 근데 조금 더 쾌적하게 봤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화면이 이렇게 뭉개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벌써 들어왔어요? 일단 쥐플님이 좀 과감하게 먼저 들어갔는데 사실 큰 이득을 보진 못했어요. 아, 이거 괜히 따라잡혀가지고 vulture 지금 따이고 있거든요? 지금 이 vulture 싸움, 컨트롤 싸움, vulture 숫자는 지금 지플님이 조금 더 많았는데 뒤에 마린도 하나 있고, 이거 vulture 그냥 vulture, 초반에 vulture 싸우면 그냥 끝날 수도 있겠는데요? vulture 숫자는 지플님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가 숫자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했는데, 아, 물론 지금 barrack으로 추가 vulture가 오지 못하게 좀 방해를 좀 했었네요. 예, 이런 포도님 플레이 좋았고요. 그리고, 아, 팩토리 더 늘리네요, 지금. 아, 속업, mineup이 아니라 속업 먼저 하네요. 예. 뭐 저글링 발업을 먼저 하는 것처럼 초반에 vulture 싸움이다 보니까, 이거 먼저 때려요? 포도님 먼저 때렸어요. 일단 빼네요. barrack이 좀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서플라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barrack 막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예, 포도님이 올라가고 추억이 떨어져라. 추억님 올라가셨죠? 예. 구독분들이 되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나요? 제가 아까 어이구, 이거 제가 어이구, 마우스를 놓쳐가지고 씨, 마우스를 떨어뜨렸네요. 일단 마인 매설 하고 있는데 사실 마인은 큰 의미가 없고요. vulture 싸움에서 vulture 숫자는 포도님이 되게 많아요. 지금 마린도 하나 은근히, 예, 원딜을 해주고 있고, 아, 이거 vulture 싸움에서 포도님이 압승했습니다. 압승까지는 아니고, 예, 아무튼 이겼어요. 근데 이제 승리를 한 다음에 이게 역러시를 갈 수 있느냐도 또 중요하거든요. 아, 뒤 잡혀요. 이러면 포도님 여유가 더 생겨요. 아, 또 barrack 깨지는 거 조금? 예, 왜냐면 barrack이 깨지면 팩토리 추가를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포도님이 가스 안 캐고 vulture에 힘을 줬기 때문에 이거는 vulture 싸움을 이겨야 되는 거거든요. 예, 당연히 이겼어야 하는 것이고, 탱크 추가되거나 뭐 골리앗이나 뭐 그런 건 없나요? 뭐 그런 거 전혀 없네요. barrack 다시 늘리고요. 아, 이게 인구수는 포도님이 확실히 앞서고 있는 건 맞는데, 조금 더 봐야 돼요. Barrack 깨나요?
vulture 숫자는 포도님 확실히 더 많거든요. 혹시 지플님 뭐 다른 다음 수가 있나요? 없네요. 그럼 계속 밀어붙여야죠, vulture로. 그렇죠. 먼저 때려. 잠깐만. 무빙 때리다 좀 늦게 때렸어요? 아, 그렇다 하더라도 숫자가 워낙에 많아서 이건 이깁니다. 예, 이건 압승이죠. 계속 따라가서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이러면. 지금 랠리 포인트 바꾸고 쭉 내려가면 되거든요. 아, 그렇게까지 내려가진 않네요. 왜냐면 좁은 입구다 보니까 변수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해서 들어가진 않는 모습인데 괜히 나오다가 얻어맞는데요. 아, 이러면 기회를, 이러면은, 아, 이러면은 들어가죠. 예, 아, 이거 나오지 않고 지켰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물론 서플로 심시티도 돼 있고 뭐 진영도 나쁘지 않지만 숫자 차이가, 뒤에 놀아요, 얘네들. 예. 추가 병력 와야죠. 얘네 놀면 안 돼요. 예, 그렇죠. 아, 이거는 끝났습니다. GG.